안녕하세요, 노루점핑입니다. 2025년 1월 25일 오늘의 챌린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느 때처럼 그냥 노무브로 하려고 하고요. <laughs> 자, 노무브로 하려고 했는데 이게 뭐죠? 뭔가 실내 유적지인 것 같은데, 자, 일단 대륙부터 조금 판단을 해야겠는데, 자, 요런 게 이게 뭐죠? 무슨 유적지죠? 아, 노무브로 하려고 했는데 이거는 네, 노무브 아니면 맞출 수 없을 것 같은데, 아, 노무브가 아니라 그 움직이지 않으면. 자, 근데 경첩이 조금 있는데 약간 따지자면 약간 중동 느낌이나 그런 게 아닐까 싶거든요. 중동? 자, 벽화가 있는데, 음, 자, 벽화를 증거로 좀 쓸 수 있을까요? 여기 뭔가 그려져 있고, 뭔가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약간 피부색이 조금 탄 피부색이네요. 아프리카 이런 데인가? 아니면은 중동이나 뭐 인도? 이런 데 인도 가능성이 좀 있는 것 같네요. 이걸, 아, 약간 돔 같은 게 조금 타지마할이나 뭐 그런 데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여기가 타지마할이란 말은 아닌데 뭔가 건축 양식이 닮았다 할까? 그럴 수 있을 것 같네요. 일단 다른 데는 중동 쪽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, 그러니까 뭐 파키스탄이나 약간 이런 곳? 이란, 뭐, 근데 여기는 커버리지가 아마 없는 것 같고, 이런 쪽이나 약간 이런 쪽 생각 나는데, 그러면은 뉴델리? 이런 데를 한번 찍어볼까요? 모르니까 여기로 찍어볼게요. 오, 맞았네요. 인도가 맞았네요. 근데 네, 여기 어디죠? 네, 모르겠고, 처음 본 유적지는 마하라슈트라 쪽이었네요. 아, 이거는 네, 그 나라 맞춘 걸로 만족을 하고요. 음, 오스트리아식 볼라드가 있죠. 이 위에 툭 튀어나온 거 검은색인데 이 위에 있으면은 오스트리아일 확률이 좀 높고, 오스트리아 슬로베니아식 볼라드인데 네, 위에 레고처럼 튀어나온 거는 좀 더 오스트리아죠. 그리고 전체적으로 평평한데 약간 산이 지금 남쪽에도 있고, 그러면은 사실 뭐 비엔나 근처? 이런 데 찍어줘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요런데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음, 전반적으로 그냥 요 위쪽이었고 비엔나 가까운 쪽을 찍어볼까 했는데 네, 약간 멀긴 했는데 그래도 그 범위 자체는 맞았으니까 괜찮고요. 이건 튀르키예식 볼라드 같은데 예전에 다른 나라로 착각을 해서 좀 기억이 <laughs> 나죠. 이런 약간 철제 사다리꼴? 사다리 모양?
그런 거고, 지붕을 보면 좀 더 서쪽 지붕이네요. 약간 여기 3분의 2, 이 서쪽 3분의 2에서 볼 수 있는 요 피라미드형 붉은색 지붕이랄까요? 그런 거 같고, 좀 북쪽 이런 영역 분위기인데, 네, 이스탄불 가까운 쪽에서부터 약간 여기 이쯤 영역이 아닐까 싶네요. 그 전체적인 바이브를 봤을 때. 물론 이쪽 영역도 제외는 못하지만 저는 네, 요쯤을 한번 찍어볼게요. 오, 생각보다 동쪽이었네요. 이쪽 영역인 거는 맞췄는데 그래도 네, 저렇게 동쪽일 줄 몰랐는데, 네, 지붕들이 특이하게 생겼었는데 여기 치고는 좀 특이했죠. 근데 이쪽 분위기는 뭐죠? 풍경 자체로는 말이 되죠. 정말. 왜냐면은 네, 그냥 숲이 정말 우거져 있고, 그리고 아마 근처에 보면은 차밭도 많을 거예요. 아, 네, 지금 차가 여기 있네요. 차밭인 것 같은데 저게 그러면 아니네요. 아무튼 네, 이거는 차밭이 맞는 것 같은데 이쪽에 정말 흔하죠. 그런 광경은 아까 가려져서 안 보였지만, 네, 그러면 말이 충분히 되는 곳이고요. 이거는 도로 중간 선이 노란색이니까 북미 어느 쪽 생각해 볼 수 있고, 전체적인 걸 보면은 캐나다 이 위쪽 뭐 사스케추안주나 그런 데 생각이 나고요. 블러를 확인해 줄게요. 젠3 블러인데 네, 옆에 봉우리가 두 개 이렇게 튀어나와 있죠. 네, 그러면은 캐나다식 블러고 하나 튀어나와 있으면 미국. 그리고 네, 전체적인 분위기 그냥 이런 쪽 영향인 것 같네요. 자, 그냥 네, 동서 쪽으로 그냥 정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으니까 큰 도움은 안 되고, 자, 남서쪽에 저렇게 뭔가 릿지 산맥이 있는데 그럼 좀 더 이런 쪽으로 당겨줘도 될 것 같네요. 칼가리나 이런데 괜찮은 것 같고, 남쪽에도 있고 하니까 네, 전반적으로 알버타 이런 쪽으로 찍어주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좀 더 훨씬 더 북서쪽이었고, 네, 요 영역에 그러니까 아까 농장 밭 같은 게 있었잖아요. 그게 이런 쪽도 될 수 있고, 북쪽에 여기도 약간 다른 영역에, 그러니까 중간에 그런 식의 밭이 있는 영역이 여기에서 끊기고 그 위에 한 번 더 있는데 그게 여기거든요. 그래서 네, 저쪽에서도 볼 수 있는 풍경이고요. 자, 여기는 마지막인데 안테나가 있고, 이 볼라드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뭔가 희한한 볼라드네요. 자, 네, 요런 식의 전봇대가 있고, 이 삼각형, 그러니까 지지대 하나 더 있는 그런 게 약간 소비에트식 전봇대인데, 이렇게 이게 올리브 나무인지 아니면 오렌지 나무인지 모르겠는데 이런 약간 남유럽식 작물들이 심어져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좀 불가리아나 뭐 이런 데가 아닐까 싶긴 하네요. 음, 자, 지금 아, 흰색 차? 잠깐, 이 볼라드가 되게 특이하게 생긴 볼라드인데. 음, 아, 잠깐만, 이 저렇게 생긴 그 철제 A자 사다리 모양이라면은 이스라엘일 수도 있겠네요. 레바논도 저런 거 쓰는데 거기는 이제 노란색으로 칠해져 있고 이거 이스라엘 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남유럽 어딘가인데, 네, 이거 보면은 좀 그쪽에 무엇보다 볼라드가 다른 나라에 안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스라엘 정도 찍어주면 될 것 같고, 여기 노란색 그 번호판이 있어야 되는데 잘 보이진 않네요. 아무튼 네, 전체적으로 그 산으로 둘러싸인 데 한가운데 있는데 이런 쪽 영역 찍어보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. 네, 큰 산맥 같은 거는 보이지 않는데 둘러싸여 있는 느낌. 음, 네, 이쪽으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여기 아니면은 뭐 이런데 이런 데도 될 수 있을 것 같네요. 네, 제가 찍어준 영역 자체는 맞았고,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18,346점. 처음에 튀르키예가 조금 아쉬웠고 제가 할 수 있는 것 중에서는 인도 맞추는 건 정말 네, 이거는 좀 클러치였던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의 챌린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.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